톱스타 송혜교 전지현의 드라마 회당 출연료가 이억 원을 넘어서며 여자 배우 중 업계 최고 수준을 찍었습니다. 송혜교와 전지현은 최근 드라마에 복귀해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와 지리산에 각각 출연 중인데요. 지금까지 공개된 기준으로 회당 이억 원대 출연료를 기록한 여자 배우는 이 둘이 처음입니다. 송혜교는 이천십팔 년 방송된 남자친구에서 회당 일억 원대의 출연료를 받았다는 후문이 있고요. 전지현은 이천십삼 년 별에서 온 그대 출연 당시 이미 회당 일억 원의 출연료를 받았습니다. 이천십육 년 푸른바다의 전설에서도 회당 일억 원이 넘는 출연료를 받으며 걸어다니는 중소기업으로 불렸습니다. 톱스타급의 남자 배우들은 이미 회당 출연료 이억 원을 넘어섰는데요. 배우 김수현은 지난해 출연한 사이코지만 괜찮아에서 회당 출연료 이억 원을, 신작인 어느 날에서는 무려 회당 오억 원을 받는다고 알려져 화제를 모았습니다. 송중기는 아스달 연대기에서 회당 일억 팔천만 원을 받았으며 빈센조에선 회당 출연료 이억 원을 호가한 것으로 추정됩니다.